자, 반갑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 저는 항상 뭐 늘 말씀드리지만은 LG에너지솔루션은 금방 짧게 보면 육십만 원, 길게 보면 이제 팔십만 원, 백만 원까지도 이제 볼 수 있다 말씀드리는데, 그동안에 이제 유튜브 꾸준하게 이제 시청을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이제 LG에너지솔루션을 제가 다섯 달 전부터 칠월 달부터 계속 모아가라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매집을 하셨던 분들은 거의 뭐 육십 퍼센트 가까운 그런 이제 수익을 지금 진행 중인데, 아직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이 돼요. 지금도 지금 이제 아직 구독 알림 설정을 안 하셨거나 텔레그램방 참여 안 하신 분들은 또 더보기란 클릭하셔가지고 텔레그램방 참여하셔서 최대한 이제 저점일 때부터 물량을 잘 모아가시고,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과거 흐름들을 봤을 때 매출 자체가 이제 굉장히 잘 나옵니다. 이십이 년도에 매출이 이십오조 정도 나왔어요. LG에너지솔루션 매출이 이십오조에다가 영업이익이 일조 이천억대, 상당히 잘 나왔죠. 영업이익률도 대략적으로 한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 나왔고, 이십삼 년도 이제 피크를 찍었을 때가 매출이 삼십삼 조입니다. 매출이 삼십삼 조, 영업이익이 이조 이천억대, 영업이익률이 거의 한 육 퍼센트 중반 정도 나왔는데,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평균적으로 영업이익이 이제 한 일조 중반에서 이조 가까이 저 정도 나오면은 주가가 육십만 원대까지는 무난하게 이제 올라가는 흐름들이 나왔어요. 이십사 년도에 이제 성장이 좀 꺾이면서 매출이 이제 이십오조, 영업이익이 한 오천칠백억대 정도로 줄어들었는데, 이제 사실상 뭐 이십삼 년도도 그렇고 이십사 년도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발표 기준의 이제 매출 영업이익이지, 실제 이제 시장에서 인정하는 이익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년도 같은 경우가 이제 한 일조 사천억 정도 됐습니다. 일조 사천억대, 이십사 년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제 마이너스 구천억 정도 적자 수준으로 이제 시장이 받아들였죠. 그 다음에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이제 시장이 살아나면서 일 분기 때 일 분기 매출 영업이익이 육조 삼천억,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한 삼천칠백억 정도 되고, 이 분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출이 오조 육천억, 영업이익이 이제 삼천칠백억, 아, 이 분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출이 오조 육천억, 영업이익이 사천구백억, 사천구백억입니다. 거의 오천억 가까이 됐고, 삼 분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매출이 오조 칠천억에 영업이익이 한 육천억 정도인데, 이게 다 이제 IRA 공제를 빼면은 일 분기 같은 경우에도 뭐 IRA 세액공제가 한 사천오백팔십억 정도 되고, 실제 세액공제 빼면은 이제 적자인데, 이 분기도 뭐 마찬가지입니다. 세액공제 빼면은 실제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십사억 정도 수준이었고, 삼 분기 같은 경우에도 아이알에이를 빼면은 한 이천오백억 정도 되는데, 사실상 삼 분기부터 이제 실적이 좀 살아났어요. ESS 관련해가지고 마진이 살아나면서 여기까지만 놓고 봤을 때 누적 매출이 이제 이십삼 조에 영업이익이 한 일조 사천억 정도 됩니다. 과거 이제 피크를 찍었던 이십삼 년도, 이십이 년도와 이제 굉장히 지금 흡사한 구간, 구간이고, 올해 이제 사 분기까지도 마무리가 된다면은 실제 이제 뭐 매출 같은 경우에는 한 이십오 뭐 육조에서 한 팔조 사이를 예상을 하고 있어요. 영업이익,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거의 뭐 한 일조 칠천에서 한 일조 팔천억대까지 그 정도까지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제 실적 자체가 올라오다 보니까 당연히 주가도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에 이제 매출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를 좀 살펴보면은, 과거 이제, 이제 과거 이제 몇 기가와트시 이 정도까지 출하가 나왔을 때 실적이 어느 정도 나왔는지를 이제 체크를 해보면은 내년 이십육 년도, 이십칠 년도 매출과 영업이익이 어느 정도 이제 대략적으로 감이 잡히는데, 과거에 전기차 배-, 배터리 이제 출하 기준으로 이십사 년도 같은 경우에 엘지에너지 출하량이 한 백이십 기가와트시에서 백삼십 정도 됐어요. 이 정도 이제 추정이 되는데, 같은 이제 이십사 년도 매출이 한 이십오조 정도 나왔죠. 대략적으로 나누면은 보통 한 일 기가와트시당 매출이 한 이천억 정도 다 잡힙니다. 매출이 한 이천억 정도 잡히고, 가장 이때 이제 이십사 년도 같은 경우에는 가격 마진이 잘 안 나올 때라, 마진이 안 나왔을 때 기준으로 일 기가와트시당 한 매출, 매출 자체가 한 이천억 정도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마진만 잘 잡히면 이거보다 어, 훨씬 더 높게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마진이 가장 안 나왔을 때 최소 보수적으로 잡혀도, 잡아도 일 기가와트시당 이천억 정도, 저 정도 이제 수준인데, 그러면은 지금 이십칠 년도까지, 이십칠 년도까지 이십사 년도 기준으로 백이십 기가와트시 수준으로 이제 매출이 이십오조 정도인데, 이십칠 년도까지 지금 이브이랑 ESS 합쳐가지고 합산 출하가 백팔십 정도 예상을 합니다. 백팔십에서 보수적으로 잡으면 이제 백칠십 대까지. 그러면 이제 매출이 한 삼십오조 정도 수준인데, 영업이익은 이제 보수적으로 잡아도 한 삼조에서 사조 정도, 이 정도까지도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럼 이십칠 년도까지 보면서 충분히 저 정도 영업이익이면은 주가가 지금 자리에서 못해도 이제 팔십만까지는 굉장히 무난하게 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수급이 더 강하게 붙으면서 치고 가면은 당연히 이제 백만원대 주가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고, 지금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깔려있는 수주 자체만 굉장히 좀 많이 깔려있어요. 올해 지금 칠월달, 칠월달 이제 LG에너지솔루션이 이제 삼 년간 사조 삼천억대 규모 엘에프피, ESS 배터리 공급 계약을 이제 체결을 하면서, 공식 발표는 지금 이제 고객사는 뭐 안 나왔지만은 사실상 뭐 테슬라다라고 거의 생각을 하고 있고, 이게 기간이 이제 이십칠 년 팔월부터 삼십 년도 칠월까지인데, 뭐 옵션까지 포함하면은 최대 이제 삼십칠 년까지도 확대가 가능합니다. 공급 물량 자체가 이제 여기서만 나온 게 한 오십 기가 와트시 정도 추정이 되고, 지금 이 정도면은 거의 작년 기준으로 절체 추-, 절, 전체 출하량의 거의 뭐 절반 가까운 수준이에요. 이게 지금 단 하나의 이제 대형 ESS 계약인 거고, 이 물량 같은 경우에 이제 미국이나 미국 그 미시간 아리조나 엘에프피 공장에서 나오기 때문에 IRA 세액공제를 이제 제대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진 자체가 굉장히 높을 것으로 기대가 돼요.
거기다가 이제 또 구월 달에, 올해 구월 달에 이제 벤츠랑 삼십오 년까지 삼십이 기가와트시, 삼십칠 년까지 또 추가 칠십오 기가와트시 공급 계약을 확보를 했고, 이미 작년 이십사 년도에도 오십 기가와트시 일 차 계약이 있었는데 또 장기적으로 이제 추가 물량이 붙으면서 지금 벤츠 같은 경우에 뭐 전기차 물량 자체가 굉장히 또 많이 깔려 있습니다. 거기다가 또 엊그저께 십이월 팔일 날 또 이조 원대 규모 계약 체결했죠. 그건 이따가 좀 자-, 좀 더 자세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고, 실제 이제 삼 분기 실적 발표에서 LG에너지솔루션이 지금 깔려있는 이 수주잔고들만 ESS 배터리 수주잔고만 지금 백이십 기가와트시입니다. 그냥 기본 깔려있는 것만. 거기다가 이제 원통형 수주잔고가 삼백 기가와트시가 깔려있어요. 여기에 이제 앞서 말씀드린 이제 테슬라, 그 다음에 유럽 쪽 ESS 이런 물량들만 감안하면은 이미 이제 수조 원어치의 그 일감 자체가 깔려있기 때문에 매출 자체는 기본적으로 이제 이십육, 이십칠 년, 이십팔, 이십구 그 외에도 이제 삼십 년까지 꾸준하게 이제 물량 자체가 굉장히 많이 깔려 있는 거고, 여기에다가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 미국 IRA 세액공제는 배터리 생산량당 그 제조 세액공제를 해주기 때문에 LG에너지솔루션은 이제 미국, 폴란드, 거기다 이제 뭐 중국, 우리나라 이제 오창 엘에프피 라인을 이제 싹 깔으면서 이에스에스용 엘에프피 생산도 지금 뭐 진행 중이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 내년 이십육 년도부터 아리조나에다가 이제 이에스에스용 엘에프피 라인이 이제 내년부터 가동 예정이고, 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것도 이제 IRA 수혜를 그대로 받기 때문에 매출 마진 자체가 굉장히 클 것으로 좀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밝히는 게 <clears throat> 이제 내년부터 이에스에스에 대한 비중 자체, 매출에 대한 비중 자체가 이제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가면서 이에스에스에서 매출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 같은 경우에 이제 이브이로만 매출 내던 게 여기다 플러스 이제 이에스에스까지 합쳐지면서 고마진 이제 아이알에이까지 받아지면서 ESS 플러스 이제 엘에프피 이런 구조가 나오다 보니까 고마진 제품 플러스 꾸준하게 이제 매출이 깔아주는, 매출이 계속 이제 깔아주는 뭐 구간이다 보니까 LG에너지솔루션 사실상 어느 정도 조정만 나올 때마다 진짜 돈 있으면은 계속 분할 매수해도 좋을 정도로 그 정도로 실적이 좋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이런 흐름들을 봤을 때 이십육 년, 이십칠 년도 예상 이제 영업이익이 어디까지 이제 갈 수 있냐 계산해보면은 올해 일단 이십오 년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깔려있는 이제 매출만 놓고 봤을 때 못해도 이제 올해 매출이 한 이십오조 전, 전후 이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영업이익은 실제적으로 한 일조 칠천억에서 잘 나오면 한 이조까지도 계산이 되고, 물론 이제 IRA 포함해서 이 정도 이제 수준인데, 실제 뭐 아이알에이를 제하면은 실제적인 영업이익은 이거보다는 좀 줄어들겠지만은 이제 상당 부분의 영업이익이 이제 IRA 세액공제에서 나오다 보니까 그러니까 자체 이제 본업만 놓고 봤을 때는 이제 아까 발표 기준이기 때문에 실제 영업이익을 까면은 이십사 년도 같은 경우에도 발표 기준으로 이제 오천칠백억이었는데 실제 이제 발표 기준 제하면은 시장에서 받아들이는 거는 마이너스 구천억 정도 수준이라, 올해 같은 경우에도 예상 매출액은 이제 발표 기준으로 뭐 일조 칠천에서 한 이조 정도 되겠지만은 실제적으로 까보면 이거보다는 많이 줄어들 거예요. 그래도 일단은 체감 이익이 삼 분기 기준으로 계속해서 이제 꾸준하게 올라오고 있고, 지금 이십육 년도 같은 경우에는 증권사 컨센서스, 컨센서스 기준으로 영업이익이 한 이조 칠천억까지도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잘 나오면은 이조 칠천억, 보수적으로 잡으면 한 이조 오천억대 정도, 이 정도 나오고 있고, 뭐 매출 같은 경우에는 한 이십육조에서 한 이십팔조 정도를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정도 이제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가 이 정도고, 만약에 이제 조금 더 희망 회로를 돌려가지고 북미 쪽 이에스에스가 수요가 더 크게 올라가고, 테슬라 ESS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계약이 조기에 좀 선반영되면서 전기차 실적도 살아나고, 이번에 예상대로 또 금리 인하 진행했죠. 금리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하 진행되면서 내년에 또 추가적인 이제 금리 인하가 이어진다면은, 잘 풀린다면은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이제 뭐 삼조 오천억대에서 사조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매출 같은 경우에는 삼십조대까지도, 삼십조 이상까지도 희망회로를 상당히 돌렸을 때 이 정도고, 이십칠 년도 같은 경우에는 이십칠 년도도 이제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지금 ESS 매출만 한 십삼조, 전기차 매출도 한 십삼조 정도를 잡아가지고 이십칠 년도에 예상하는 게 뭐 거의 한 끗 차이긴 하지만은 이에스에스가 한 십삼조 뭐 오천억에서 잘 나오면 한 십사조까지도 예상을 해요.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한 십삼조에서 뭐 십삼조 한 일, 이천, 일, 이천 정도. 이십칠 년도부터는 매출 자체가 이제 EV 매출을 따라잡는 구조입니다. 이에스에스가. 이에스에스가 EV 매출을 추월하면서 실제 이제 영업이익률이 ESS 같은 경우에 IRA 포함해서 마진이 잘 나오면은 이에스에스에서 이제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까지도 영업이익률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상당히 잘 나왔을 때. 이거를 이제 현실적으로 봤을 때 매출이 이십칠 년도 기준으로 이제 한 백칠십에서 백팔십 기가와트시까지 잡는다면은 여기서 이제 ESS 쪽 단가가 더 높고 매출이 한 삼십조 뭐 중후반 이 정도까지 나오는 것도 크게 무리는 아니고, 뭐 증권사 예상치 등 거의 평균적으로 잡았을 때 한 삼십사조까지도 지금 잡고 있는데, 이 정도 나오면은 보수적으로 잡아도 매출이 이 정도면 영업이익이 삼조 한 오천억대는 됩니다. 삼조 오천억에서 잘 나오면은 뭐 사조대 이상까지도 영업이익 자체가 잘 나오기 때문에 뭐 충분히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가 이 정도예요. 희망적으로 뭐 모든 조건들이 잘 갖춰졌을 때가 아니라 대략적으로 잡, 잡더라도 영업이익이 삼조 오천억에서 사조고, 여기서 이제 희망회로를 잘 더 돌려서 이거보다 이제 다른 모든 조건들이 마찬가지로 금리 인하가 추가적으로 인하, 인하가 되고 이에스에스에 대한 이런 수요들이나 마진이 좀 더 더 잡힌다. 그러면 영업이익을 사조 팔천억에서 오조까지도 잡고 있습니다. 희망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이 정도 수준의 매출이면은 이십칠 년도 이 정도 매출이면은 지금 LG에너지솔루션 지금 주가가 발표 기준 매출만 기준으로 지금 일조 사천억에서 일조 칠천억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제 사십사만 전후자리를 유지를 해줍니다. 사십사만에서 고점 찍으면 이제 오십만 원대까지도. 그럼 영업이익이 저 정도까지 올라가면은 LG에너지솔루션 주가는 못해도 진짜 육십만 원 그냥 거뜬하게 넘어가고, 길게 봤을 때는 팔십만이 아니라 백만까지도 볼 수 있어요. 실적만 놓고 봤을 때 충분히 그 정도 볼 수 있어서, 예전에 이제 고점에 피크일 때 이제 이십삼 년도, 이십이 년도 이제 과거 육십만 대 이상, 오십만 원 이상 피크 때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과거 이때 이제 실적은 이제 전기차 과열로 인한 이제 급등 실적이고, 실제 지금 상당 부분의 이제 이익은 이제 IRA 덕분인데, IRA 같은 경우에도 올해 삼 분기 들어서야 ESS 때문에 이제 IRA 없이도 한 이천억대 이익이 나왔는데, 기본적인 영업이익은 IRA 제하면은 아직까지는 좀 약하긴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일단 전기차 비중이 줄어들고 이에스에스에 대한 매출이 커지면서 실제적인 이제 IRA 세액공제를 제하더라도 단단한 매출이 좀 생기기 때문에 지금까지 뭐 흐름을 봤을 때 충분히, 지금까지 이제 흐름 봤을 때 충분히 이제 주가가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올라가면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칠 년도 매출만 한 삼십이에서 보수적으로 잡아도 이제 삼십오에서 삼십육 조 이 정도까지고, 영업이익도 이제 삼 조 중후반에서 뭐 사 조 이상까지도 볼 수가 있어서 보수적으로 이제 잡았을 때 이 정도인데, 당연히 뭐 리스크도 있어요. 모든 것들이 이제 항상 예상대로 예측대로 가진 않기 때문에 뭐 전기차에 대한 이제 수요가 계속적으로 이제 회복이 지연된다거나, 판-, 이 전기차 같은 경우에 또 판매가 또 더디거나 잘 안 팔리고 재고가 쌓이면은 당연히 이제 전기차나 이런 뭐 가동률이 안 나오면서 기존에 깔려있던 수주 자체도 계속 지연될 수 있어요.
이런 이제 악영향, 거기다가 특히나 이제 IRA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액공제가 이천삼십이 년까지는 유지되는 방향인데, 미국 같은 경우에도 뭐 정치 상황에 따라서 이런 세부 조건들이 추후에 또 얼마든지 바뀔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세액공제가 줄어들면은 이제 이에스에스에 대한 마진도 당연히 뭐 줄어들고 실적 자체도 상당 부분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리스크들은 당연히 이제 존재합니다. 거기다 이제 중국 업체에 대한 이제 엘에프피, 뭐 가격 경쟁 이런 것들도 있긴 한데, 뭐 결국에는 근데 수주 자체가 워낙 깔리고 최근 뭐 이슈만 놓고 보더라도 십이월 팔일날 이제 벤츠에서 이조 원대 지금 전기차 배터리 공급 계약을 체결하면서 벤츠에서는 꾸준하게 이제 LG에너지솔루션 계약을 계속 체결하고 있어요. 작년부터 해가지고 꾸준하게 이제 체결을 하면서 이십사 년부터 해가지고 한 해 동안 LG에너지솔루션이 이제 전 세계에 공급한 배터리 출하량이 지금 백삼십 기가와트시가 조금 안 되는데 정확하게 이제 한 백이십팔 정도, 삼 분기 기준 ESS 수주잔고만 백이십 기가와트 수준이고, 그냥 단순하게 이제 이에스에스만으로도 일 년치에 가까운 물량이 깔려 있습니다. 계약서에 계약이 깔려 있고, 거기다가 지금 이 분기 대비해서 수-, 수주잔고가 지금 ESS 수주잔고가 거의 두 배 이상 증가하고 있고, 이 외에도 이제 여러 대려, 대형 프로젝트들을 계속해서 지금 계약을 하면서 뭐 올해부터 해서 테슬라, 거의 테슬라로 이제 추종하지만은 거의 오, 오조 구천억대 엘에프피 물량 계약 체결하고, 거기에다가 이제 지금 또 이조 원대 추가로, 추가로 이제 공급 계약 체결하고, 계속해서 이제 수주잔고가 깔리면서 지금 보면은 이제 계약 기간이 이십팔 년 삼월부터 삼십오 년까지예요. 한 약 칠 년 사 개월 정도 되는데, 공급 지역은 이제 북미 쪽이랑 이제 유럽 쪽 같이 들어가는 거고, 이렇게 이제 이미 구월 달에 삼십이 기가 플러스 칠십오 기가 와트시 장기 계약들이 이미 깔려 있는데, 거기에다가 또 추가적으로 지금 얹힌 공급 계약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십칠 년 외에도 이십팔 년도 이십구, 삼십 계속 꾸준하게 이제 중장기적으로 전기차에 대한 배터리 공급이 계약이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LG에너지솔루션은 이제 이런 깔려있는 대형 수주들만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이제 받쳐주는 영업이익이 뭐 굉장히 좋기 때문에 LG에너지솔루션 들고 계신 분들은 진짜 걱정 없이 끌고 가셔도 된다라고 볼 수 있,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중간중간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IRA라든지 이제 그런 정책 리스크라든지 추가적으로 이제 워낙 과도하게 이제 투-, 투자했던 재무에 대한 부담들, 미국이나 유럽, 인도네시아에다가 이제 공장 자체를 대규모로 짓다 보니까 여기에 이제 투자 비용이 또 굉장히 또 많이 들어가고, 이런 것들로 인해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이제 엘지화학이 이제 LG에너지솔루션 지분 이조 원치를 지난번에 이제 블록딜 매각하면서 여기에다가 또 추가적으로 이제 지분을 이제 칠십 퍼센트까지 낮추겠다라고 하면서, 그럼 여기서 이제 한 이십 조 정도 되죠. 이십 조 정도 이제 물량을 매각을 할 것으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런 흐름들이 이제 overhang 이슈로 당연히 주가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마다 대응을 굉장히 이제 잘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흐름들은 장중에 흐름 보면서 잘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흐름들, 장중에 이제 LG에너지솔루션 이런 종목에 대한 흐름들 꾸준하게 이제 체크하실 분들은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은 LG에너지솔루션 꾸준하게 이제 계속 잡아드리니까, 지속적으로 정리해드리니까 틈틈이 참고하시면서 목표하는 주가 진짜 육십만, 팔십만 그 이상까지도 잘 끌고 가시고, 이 외에도 이제 빠르게 올라가는 종목들, 단기 급등 나올 종목들은 장중 대응이 이제 중요하다 보니까 장중 대응할 수 있게 텔레그램방 통해서 시장 브리핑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셔서 도움 받아가시고, 진작부터 이제 들어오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벌써 지금 오 개월 전입니다. 오 개월 전부터 LG에너지솔루션 꾸준하게 모아가면서 과거에 모아가셨던 분들은 벌써 이 수익률이 이제 육십 퍼센트가 넘어가는데 백 퍼센트 무료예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 중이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시고 클릭 한 번에 이제 들어올 수 있으니까 참여하셔서 끝으로 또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시원하게 이제 급등 나오라고 긍정적인 기운 담아서 이제 계좌 상승을 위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종목이나 또 멘탈 관리에 도움이 됐다면은 댓글로 또 긍정적인 댓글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